안녕하세요. 조군의 낭만공장 조군컴 조실장입니다. 리뷰를 되게 오랜만에 온 것 같아요. 지금 1660 Ti 1660이 출시를 앞둔 시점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제품을 이제서야 리뷰를 하게 됐어요. 이걸 진행할 수 있게 도와주신 MSI 담당자님 감사합니다. 하지만 제가 너무 늦게 해드린 거 아닌가 죄송한 마음만 좀 앞서네요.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. 솔직히 이 제품을 뜯기 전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왜 그런지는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. 일단 뜯어봅시다. 자, 우리 집에 커터칼이 없어. 이거밖에 없어, 이거밖에. <laughs> 자, 뜯어봅시다. 자, 이 제품입니다. 짠! MSI 게이밍 Z 모델이죠. 오버클럭 아주 짱짱 잘 되어 있는 Z 모델이 바로 2060에도 들어가 있는 겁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뭐 다 알죠? 트윈 프로저 7이에요. 이게 왜 아까 그렇게 말씀을 드렸냐면은 쉽게 말씀드려서 2070의 트윈 프로저 7 알죠? 그거 그대로 다운그레이드 해놓은 놈이에요. 그래서 뭐 할 말이 없어. 이거 무슨 말을 해야 잘했다고 소문이 날지 모르겠지만, 이제 저리 치우고, 진짜 그냥 제가 이걸 보고 느꼈던 점 딱 한 줄 평. 1070 작은 놈이네. 열어볼게요. <laughs> 그냥 성능이고, 성능만 낮아졌을 뿐이고, 디자인, 안에 들어가는 스펙, 쿨링 시스템, 뭐 여러가지 등등등등 다 똑같아요. 짠! 자, 들어있고요. MSI thank you는 당연히 있겠지. Thank you! 그래, 4달러! 그래. 자, 안쪽에는 아우 냄새, 새 냄새. 자, 그냥 설명서, MSI 드라이버, 뭐, 담당자님들, 이건 담당자님들이 만드는 거 아니지. MSI 직원 여러분, 아니지, 이것도 그게 아니지. MSI를 제조하시는 분들, 제발 컵받침 말고요, 그냥 싼 USB 넣어주시면 안 될까요? <laughs> 여기 USB 한 8기가라도 들어있는 게 훨씬 더 나은데. 컵받침 들어있고요.
본품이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아무것도 없네요. 자, 그러면 한번 뒤집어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제품은 웬일로 완전한 새 제품이 왔어요. 그러니까 한번 돌려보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완전 새 제품. 어떻게 아냐면 여기 뜯는 부분만 보면 알아. 그 새 거라 그냥 짱짱해 그냥. 자, 나왔습니다. 오, 작네. 확실히 미니미니 합니다. <laughs> 아, 그래. 이것이 바로 새 거의 냄새. 새 것의 냄새. 아, 새 것의 냄새. 그리고 되게 <laughs> 아담하니 귀엽습니다. 그냥. 2070, 제가 트윈프로저 7을 2070을 쓰고 있어요. 그래서 맨날 그것만 보다가 그런가 굉장히 작아요. 2070에 비해서. 지금 이 제품이 2070과 다른 점은 딱 세 가지예요. 세 가지. 두 가지라고 할 뻔했네. 세 가지. 첫 번째는 뭘 것 같아요? 성능이죠. 2060, 2070 성능 차이 당연히 납니다. 급이 다르기 때문에. 두 번째, 가격입니다. 80만원대 트윈프로즈 제품과 50만원대 트윈프로즈 제품, 아무래도 급이 다르기 때문에 그만큼의 성능 하락은 당연히 있는 거죠. 하지만 2060급에서는 얘 따라올 자가 없어요. 얘가 제일 빨라. 응? 얘가 제일 빠르고 RGB 느낌이 제일 예뻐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른 점, 크기. 여기서 한 1.3배, 한 이 정도 더 올라가면은 트윈프로저 2070이 나와요. 근데 얘는 2060이네요. 생긴 거는 진짜 똑같아요. 안에 들어가 있는, 받쳐주고 있는 PVC 판이라든가 2060에서는 다 backplate가 없던가 backplate가 플라스틱이던가 전혀 쓸모가 없었죠. 방열판의 효과를 전혀 주지 못했으니까. 근데 이 제품 셉니다. 차가워요. 아주 좋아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발열 성능, 아니 발열 해소, 성능, 게이밍 Z이기 때문에 성능, 디자인, RGB 등등등을 따지자면은 2060급에서는 이 제품 따라올 자가 없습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한 게 원래 2060급에는 DVI 포트가 하나씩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포트가 3개로만 구성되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. 그 부분을 빼서 단가를 후려치는 건지 뭐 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얘 같은 경우는 DP 3개, HDMI 하나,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. DVI가 없어요. 참고로 DVI가 이제는 구시대의 유물로 점점 점점 돌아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모니터 사실 때 항상 그래픽카드 부분을 체크하는 거 잊지 말아요. 그리고 안쪽에 방열판도 굉장히 잘 돼 있고, 아까 말씀드렸듯이 2070에 있는 스펙 그대로 다 따왔다라고 했잖아요. 뭐 톡스 3.0 팬이라든가 뭐 쿨링 시스템, 방열판, 그리고 고급적인 느낌과 MSI 로고 등등등 많은 것들이 그대로 축소화 되었다라는 겁니다. 또 재밌는 거는 뭐 RGB 느낌이 굉장히 여기 RGB가 나올 텐데 RGB 느낌 한번 보고 말씀드릴게요. 뿅! 그리고 지금 보면은 방열판 위로 조금 더 나와 있는 거를 볼 수 있어요. 그래픽카드로. 이 얘기는 뭐냐면은 공기와의 접촉이 많이 닿는 부분이고, 그리고 이 기판보다 더 크게 쿨링 시스템을 하면서 나는 발열 해소를 미친 듯이 할 거야 라는 거를 좀 보여주겠죠. <laughs> 너무 오피셜인가요? <laughs> 그래서 그냥 한마디로 딱 말하면은 굉장히 좋아요. 제품 굉장히 좋은 제품이고 성능 좋고 되게 제품 예쁘고 성능 좋고 깔끔합니다. 단 2060에 40만원 중반에서 50만원 초반까지의 제품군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금액대들은 이 제품이 RGB가 제일 예뻐서 그런지는 몰라도 금액이 제일 비싸요. 그거 하나는 꼭 참고해 주셔야 됩니다. 나는 RGB가 이쁘면 돼, 다 필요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52만원 정도, 51만원 정도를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그래픽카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개인적으로 저도 트윈 프로저를 2070을 쓰고 있으면서 옆에서 봤을 때 RGB 느낌, 스펙트럼 느낌이 굉장히 예뻐서 마음에 들었는데 2060이 나왔다는 소식에 제가 사실 이거 보내달라고 좀 떼를 썼어요. 지금 시기에 이걸 리뷰하는 거는 좀 되게 시기가 애매하잖아요. 좀 있으면 1660 들어오고 1660 Ti 들어올 텐데 2060 얘기하는 게 좀 웃기기는 한데, 제가 일부러 이거를 리뷰해보고 싶어서 개인적인 욕심으로 제가 좀 리뷰를 해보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랬더니 실제로 보니까 만족합니다. 그리고 내 눈으로 직접 봤으니까 여러분들께도 권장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원하시는 분들, 아무래도 금액이 있으니까요. RGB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충분히 가도 만족하시고 쓰실 수 있으실 만한 그래픽카드입니다. 이렇게 오늘은 그래픽카드 관련으로 얘기를 해봤는데 2070에서 워낙 장황하게 얘기했던 것들이 그냥 다 녹아있는 제품군이라서 할 말이 없어 사실. <laughs> 여러분들 그거 까먹지 마요. 2060에 backplate 없는 애들 진짜 겁내 많습니다. 혹시라도 backplate가 없는 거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꼭 그 부분을 체크하셔야 돼요. 상세 페이지에 등판이 없다, backplate를 안 보여준다 라고 하면은 backplate가 100% 없는 놈입니다. 왜? 있는 놈은 다 보여주거든요. 그쵸? 트윈 프로저 7 2060 같이 한번 봤습니다. 지금 보시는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, 그리고 구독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고요. MSI 코리아 유튜브 가셔가지고 좋아요, 구독 좀 한번 좀 눌러주세요. 그래야지 제가 또 이렇게 떼써서 재밌는 제품들 들고 올 테니까 많이들 눌러주시고요. www.jogun.com 네이버 낭만공장 카페 놀러오시면 조립컴퓨터 관련 견적, 문의, 질문, 구입 다 가능하시니까 많이들 놀러오세요. 고맙습니다. 바이바이. 뿅. 이쁘다.